오늘은 인공지능시대 변화의 물결을 방송하겠습니다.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AI 개념. AI는 인간의 인지, 추론 등의 사고과정에 필요한 지적 능력을 컴퓨터에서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을 말합니다. 이러한 AI의 기술은 정보의 인식, 지식의 체계화, 학습 기능과 같은 크게 분류할 수 있습니다. AI의 기술 분야, 수학과 과학 분야, 컴퓨터의 기본 용도인 계산 능력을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서 의학 개발, 생물학 연구 등의 발전에 기여합니다. 사물 음성 인식 분야, 컴퓨터로 성능을 발휘하여 사물 인식, 음성 인식과 이해하는 데 활용하며 자율주행으로서 주차장에 탑재된 AI는 사물 인식의 정확도에 의하여 안전운행의 정확도를 향상시킵니다. 경영관리 분야, AI를 활용하여 사회적 조직적 과제인 채용, 인사, 행정, 사법, 경찰 분야 등 적용 범위가 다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AI의 학습법. 머신러닝, 컴퓨터가 대용량의 데이터를 스스로 학습하고 알고리즘을 통해 학습의 결과를 추출하는 학습 방법으로서 최근 수학과 통계 등에서 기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딥러닝. 딥러닝은 고도화된 심층신경망 알고리즘이라 하며 인간의 두뇌 속 신경망의 처리 과정을 인공적으로 적용하여 인간과 유사하게 행동하는 컴퓨터 알고리즘을 구현하는 학습 방법인 것입니다. 자가학습은 데이터의 분포를 직접 파악하고 추정하며 복잡한 입력도 수치화하여 패턴 인식을 가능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AI의 학습 방식. AI의 학습 방식은 지도학습, 자율학습, 강화학습으로 구분합니다.
지도학습은 인간이 사전에 만든 정제된 데이터 세트를 통해 AI를 가르치는 방식입니다. 자율학습은 데이터 세트에서 AI가 스스로 특징을 찾아 일정한 구조를 찾아가는 방식으로서 알고리즘이 여러 장의 사진을 비교하여 각각의 특징을 찾아 이를 범주화하고 이를 구분하는 방식인 것입니다. 강화학습은 AI가 스스로 여러 시도를 수행하며 최적의 결과를 찾는 방식으로서 스스로 최적의 조합을 끌어내는 방식인 것입니다. 또한 AI가 특정 목표를 향해 학습하도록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 처벌과 보상이라는 인센티브를 활용합니다. 이는 차세대의 AI 기술의 핵심이지만 효과 면에서는 더욱 발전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AI 플랫폼, 외국 플랫폼. 구글은 알파고와 자율주행차, 헬스케어 분야, 건강관리, 수술 로봇, 신약 개발에서 뛰어나며 음성 기반인 비스 서비스인 구글 어시스턴트, 메신저, 스마트홈 등 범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외 구글 클라우드를 통한 머신러닝, 퀴즈쇼, 의료, 언어 이해, 얼굴 인식, 음성 인식, 이미지 분석 등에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국내 플랫폼. 네이버와 카카오는 글로벌 업체로서 한국에 진출하여 AI 플랫폼은 탑재된 제품으로서 기업에 많이 사용하며 시장에 선점하며 가전제품, IoT device, 자동차 등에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을 부탁드립니다.